제가요 생명선이 길어서요 죽으려면 멀었죠.
이죽거리지 말라. 주둥이만 살아서 두고 보라. 앞으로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싶을 게다.
어두운 무인도 그보다 깜깜한 내 신세 서러워. 이렇게 허무하게 죽으려고 지금껏 몸살이며 살았던가. 이름 모를 외딴 섬, 내 편 하나 없는 섬, 언제 죽어 묻혀도 누구 하나 모를 섬. 다가올 시간이 무섭고 무섭지만 난 울지 않는다. 진이야, 네가 봐도 아빠 큰일 난 것 같지? 아, <laughs> 맞아, 큰일이야. 그래도 아빠 하나도 안 무섭다. 우리 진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아빠 꼭 돌아갈게. 내가 사는 이유는 아직도 날 기다리니까. 돌아갈 방법만 찾으면 되니까. 나의 입과 잔머린 아무도 못 따라오니까. 써먹을 기회만 찾으면 되니까. 뻥은 많이 쳤어도 죽을 죄는 아닌데 이렇게 끝나면 난 너무 억울하니까. 신이 있다면 날 버릴 리 없으니까. 난 울지 않는다.
형! 형! 갈라 새끼 닥쳐라!
난 울지 않는다.